요, 안녕하십니까. 어이, 뭐야 이거. 자, 이 산타마을의 트리를 저희가 꾸며주러 왔습니다. 모든 아이템, 뭐 티엔티, 뭐 용암 상관없습니다. 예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하는 거 뭐 각자 그냥 트리 위에다 올려주세요.
트림 이거지.
예, 저희가 단체로 resource pack을 했으니까, 자, 이런 거 선물. 위에는 좀 커다란 별을 하나 만들까요? 오, 오, 그럴듯한데. 오,
야, 이거다. 이거다, 이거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별이다. 아닌가?
어, 약간
별이다, 별이다. 와.
비행기 같은데, 비행기?
오.
새 아니야, 새? <laughs> 팔 벌리고 있는데?
저 인정, 인정? 아, 이거, 이거다, 이거다.
통닭 같은데?
이거다, 인정?
통닭이야, 통닭. <laughs> 오케이.
와, 이거 있어. 이거, 이거 봐봐, 이거.
뭐, 뭐, 뭐? 뭐야, 이게? 호박?
몰라, 나도.
Creeper. 음흠. 음. 야, 이 사람들 뭡니까, 이거?
음.
용암.
오! 오! 와, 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어? 이거 뭐야, 이거?
이거 봐, 신기하지, 신기하지?
오!
여기 뭐냐면, 그 건축 블록에서 맨 밑에 보면은 Xmas deco toy 뭐 있거든?
뭐야, 이게?
이걸 하면 생겨, 이런 애들이. 오, 대박, 대박. 오. 오! 오, 좋은데? 그럼 이거 부자겠네. 그치. 여기다가, 신호기.
중간에다.
어잉? 오!
오.
오, 좋아.
여기 안에 있으니까 뭔가 진화하는 것 같아.
<laughs>
따단단, 딴, 딴.
도그 진화! 여기 위에다가 레일 못 가나, 레일? 레일 깔아가지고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 좋을 텐데. 그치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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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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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뭐야! 뭐야!
<laughs>
헐, 뭔데?
뭐해? 뭐야, 뭐야, 이거?
어떤 놈이야? 어떤 놈이야?
그게 아니라 우리가, 아니, 아니야, 우리가 꾸민 것 중에 티엔티가 있었나봐.
뭐야, 나 레일 짓고 있었는데.
그런가 봐.
근데 그게 스킨이었나봐.
와.
나가서 texture pack 빼고 오자.
아, 그냥 여기서 빼면 돼.
아, 여기서 그냥 빼.
아, 뺄 수 있어?
어, 어, 야, 티엔티를 그냥 아주 그냥 허리에다 둘러놨네.
<laughs>
자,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터져버려가지고 자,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종료해야 되겠습니다. 아.
아, 우리 맨날 터져. 아.
<laughs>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메리 크리스마스. 좋아. 도그님도 터뜨려 주세요. 아.
인생 즐거웠고, 다음에 만나지 말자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갑시다!
메리 크리스마스.
와.
와. 와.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여기까지 삼씨마스였습니다.
빠염.
안녕.